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짝이는 오르골을 만들 거예요. 지금 어, 이 빨간 장치가 오르골이에요. 이 오르골을 이제 한번 요 밑에 요 받침대가 있죠. 이 받침대를 이렇게 감아 볼게요. 음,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어, 이 태엽이 이제 풀리면서 이제 소리가 나는 거죠. 이런, 어, 이런 재밌는 반짝이는 오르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그런데 음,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 그 전에 이 위에 있는 트리 부분은요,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어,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구부러지기 때문에 서로 여러분이 원하는 뭐 하트 모양이라던가 별 모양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색다른 모양으로도 다 만들 수 있답니다. 여러분이 아주 예쁜 오르골을 한번 반짝이는 오르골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오르골의 장치입니다. 짠! 세 개가 있죠? 이건 뚜껑이에요. 얘는 여기에 돌려서 받침대 및 오르골의 소리를 나게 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이게 하나가 오르골 세트고요. 이게 니크롬선인가 그런데 이게 좀 길어요. 이렇게 길어요. 근데 이게 어 지금 반 접은 상태지요? 여기가 지금 반 접혀 있죠? 이거를 바짝바짝 이렇게 꽈주세요. 돌려서 꽈주시면은 이게 하나의 봉처럼 이렇게 어, 이 한 가닥으로는 조금 탄탄하지 않으니까 탄탄하게 해주려고 반을 꽈주는 거예요. 그래서 반을 막 꽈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여기 눈치 빠른 친구들은 봤을 거예요. 어, 여기에 전구의 전선을 막 감아줘서 연결해주는 거예요. 보이지요? 그러면 전선을 소개합니다. 전선은 선생님이 방금 영상을 찍다가 좀 잘랐는데 사실 이 여기 요 부분은 맨 끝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어, 보이나요? 이렇게 연결이 원래 돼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어, 이거를 방금 하다가 좀 잘랐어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고서 한번 선생님 말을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봅시다. 전, 전지 부분인데요. 좀 가까이 가져가 볼게요. 선생님 여기 표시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에요. 그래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선생님이 잘 보이라고 네임펜으로 걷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거에는 이렇게 좀 네임펜으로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이 플러스 극을 따라가 봅시다. 오! 여기 구리선이 있어요. 이 구리선을 쭉 따라가 보면요.
어, 여기까지 연결돼 있어요. 보이죠? 그런 다음에 돌아서 쭉 해서 여기로 갔어요. 그쵸? 이, 이 선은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면은 플러스 극과 연결된 선은 이 구리선에 따라서 쭉 따라가시고 다시 뒤를 돌아서 어떤 선으로 연결했나 투시를 해서 잘 봐야 돼요. 그 선을 찾아서 이제 플러스 극에 플러스 극이나 혹은 마이너, 이건 마이너스 극과 연결되어 있는데 플러스 극에 연결된 거에 표시를 해주세요. 원래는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표시를 해줍니다. 어, 이걸 선생님이 잘랐으니까 마치 연결된 것처럼 한번 꽈놔 볼게요. 원래 이렇게 연결돼 있었어요. 아유, 잘 안 꽈지네요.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합시다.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선생님이 플러스 극 쪽과 마이너스 극을 자르기 전에 여기에 파란색으로 막 표시를 했는데 어, 이게 자른 다음에 여기 피복을 또 이렇게 벗겨내야 돼요. 보이죠? 그러면은 표시한 부분이 잘려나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자를 부분을 생각해서 좀 떨어진 부분이 두 개 정도 표시를 해서 색깔이 딱 표시나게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표시를 했는데 잘려나가면, 잘못 연결하면요, 전구가 불이 다 나가버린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여기 가위로 싹둑 자른 다음에 두 가닥을 쫙 오징어 다리 찢듯이 쫙 찢어주시면 된답니다. 여기도 쫙. 그러면 여기도 두 가닥이 됐고 여기도 두 가닥이 됐어요. 그럼 전구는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전구는 치우고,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이 반으로 해서 딱딱 지금 안 꽈져 있는데 꽈놔, 꽈놓은, 꽈서 한 가닥으로 만들어 놓은 요 부분, 부분의 앞부분이 있잖아요. 거기에 여기 한 가닥으로 처음 시작하는 부분을 쫙 이렇게 꽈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요 마지막에 여기 두 가닥으로 우리가 아까 벌려놨었죠? 그 가닥은 맨 마지막에 음, 요 니크롬선의 맨 마지막 부분 여기와 만나서 결국에는 니크롬선 두 가닥, 그리고 이 네 가닥이죠. 요 두 가닥은 뭐냐? 니크롬선 두 가닥과 전선 두 가닥, 전구가 들어오는 전선 두 가닥, 이렇게 총 네 가닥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열심히 빙글빙글빙글 돌리면서 꽈주세요. 어떻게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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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 미안 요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꽈줘야겠죠. <gasps> 촘촘히 아주 잘 꽈어요.
그런 다음 여러분 다 꿰었으면 이 맨 끝에까지 다 꼬면 안 돼요. 왜냐면요, 여기는 이제 이거는 오르골의 뚜껑인데요. 뚜껑 속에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네 가닥을 다 넣어요. 슝. 네 가닥을 다 넣었지요. 그러면 이 둘, 우리가 예쁘게 만든 모양의 그 중심이 되는 틀이 되는 여기 이름이 뭐더라? 어, 니크롬선은 어, 여기에 벌려갖고요. 이렇게 좀 구겨서 이렇게 해갖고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 전선은요, 어떻게 할 거냐? 보이나요? 전선이 한 가닥, 두 가닥. 이 전선은요, 이 오르골과 연결해 줄 건데, 오르골과 연결해 줄 건데 연결이 좀 쉽지는 않아요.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우선 오르골에 이 오르골이 있는 쪽 있죠? 요 뒷면에 보면은 여기 작은 구멍이 있어요. 나사 있는데 중심 나사 말고 나사 옆에 조그만 구멍이 있잖아요. 요 구멍을 잘 보세요. 이 구멍에 여기 두 가지 전선이 있잖아요. 이 두 가닥을 모두 넣어주세요. 쑥쑥쑥쑥쑥 모두 넣어주세요. 잘, 잘 들어갈래나? 음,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넣는 거였나요? 선생님 좀 헷갈리네요. 이게 좀 어려웠어요. 음, 두 개 다 넣는 게 맞군요. 두 개 다 넣는 게 제일 속 편해요. 아, 좀 어렵네요. 어려워하면 안 되는데 선생님이 어려우면 누가 쉬워해? 그러면 이제 파란색 선을 서로 이을지. 어, 파란색 선 서로 잇는 게 좋겠어요. 우리가 표시한 선이 파란색 선이죠? 한쪽만 표시하도록 합시다. 그 표시한 선 두 개를 이으세요. 이게 너무 짧으면 잘 안 이어져요. 그래서 아까 길게 자르라고 했죠?
이렇게 이어주세요. 철 부분이 서로 맞닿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철 부분이 벗겨져 있으면 안 되니까 테이프를 그냥 붙입시다. 짜잔 짜잔. 나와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감싸주세요. 그쵸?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회로가 이렇게 연결되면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는 요쪽에 보이나요? 하나는 여기 선생님 표시한 동그라미로 표시한 이, 어, 이 부분이 보이잖아요. 여기 나사를 드라이버로 풀어주세요. 드라이버가 지금 없으니까 혹시 되나? 잘 안 되네요. 아, 이것도 안 되네요. 아이, 속상해. 어, 생각보다 좀 단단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조금 풀어서 하나는 요쪽에 대주고 여기 하나 남은 거 있죠? 얘. 보여요? 얘. 어, 얘는 여기 원통에 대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얘네들은 우선 연결되어 있고 얘랑 얘는 떨어져 있는데 여기 철 부분에 이제 같이 연결이 된 거예요. 얘도 전류를 통하는 전 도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요걸 연결하고 얘는 직접 딱 붙게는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좋냐면 어, 이, 이, 이 동근 부분은 자꾸 돌아가야 되니까 어, 여기 접촉할 수 있게 그냥 테이프로만 딱 이렇게 붙여줘서 완벽하게 접촉, 완벽하게 여기 붙여놓으면 돌아갈 때 좀 문제가 생기니까 요렇게 조금 어, 이 아랫부분을 접촉시키고 돌아가도 얘가 문제가 안 생기게끔 접촉을 합니다. 어, 드라이버를 가져왔어요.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면 요거를 좀 풀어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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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풀어주면 되겠죠? 아까 그 동그라미 표시했던데. 그런 다음에 이쪽 전선을 이제 연결을 해서 동그랗게 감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조여줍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어머, 거꾸로 돌렸네요. 그래서 이제 회로가 다 연결되었어요.
아, 그리고 여기가 아까 붙이라고 하고 해서 선생님 안 붙였죠? 한번 거기도 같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위에는 아직 하지는 않았어요. 모양을 꾸미지 않았어요. 어, 그러면 근데 불이 들어오나 확인만 해볼게요. 선생님 잘 연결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 불이 들어왔죠. 선생님 연결을 잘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뚜껑을 다, 여러분은 여기 위에를 다 꾸몄겠죠? 벌써 모양을. 그럼 이제 뚜껑을 닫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닫아주세요. 그쵸? 여긴 선생님 약간 지저분하지만 여러분은 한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거를 붙여주세요. 붙일 때 주의할 점은 보세요. 여기는 여기 나사 있는 부분은 연결해서 돌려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태엽이 감기는 부분이니까 돌아가야 되니까 여기에 딱 붙이면 어떻겠어요? 안 되겠죠? 조금 떨어뜨려서 붙여줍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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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좀 예쁘게 붙이면 좋은데 선생님은 좀 선이 안 남아서 이렇게 하게 됐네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제 다 완성한 거예요. 그쵸? 이제 소리가 나네요. 그럼 짜잔 짜잔 짜잔, 아까 그렇게 완성된 게 뭐였냐면 바로 요거였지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돌려서 이런 반짝이는 오르골을 잘 만들어 보았나요? 하하, 잘 만들어 봤으면 이제 집에 가서 반짝반짝하는 오르, 자신만의 오르골을 갖고 감상해 보세요. 여러분 안녕.